안녕하세요, BJ 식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잡아볼 몬스터는 네, 도스게네포스입니다. 도스게네포스는 저번에 잡았던 도스람포스하고 도스기아노스랑 비슷한 형태의 몬스터입니다. 맵 이름 봐. 도스기아노스를 죽여라. 사막에서는 쿨러 드링크를 먹지 않으면 체력이 자동으로 깎이기 때문에 쿨러 드링크를 먹고 다니도록 합시다. 퀘스트 이름이 도스게네포스를 죽여라라니 진짜 노골적이군요. 무섭네. 아, 진짜 월드의 안내벌레가 그리워지는 게임이죠. 아이고, 진짜, 이거 좀 진짜 존나 세. 아, 진짜 소형 몬스터가 왜 저랬어. 또 개 똥몹이야, 똥몹. 저거. 찾았다. 저 녀석입니다. 피했다. 맞았다. 일단 2의 수러피리는 아주 다른 게 많은데 일단 연주를 가만히 서서 이렇게 연주를 합니다. 다른 악보를 연주하고 싶으면 이렇게 바꾸면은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그래서 오죠. 이러면 연주를 멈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격할 수 있고 탕 치고 치면서 이렇게 공격하면서 연주를 할 수 있죠. 강지 효과 탕. 사실 강지 효과 이 구를 때 안 떨어지니까 이걸로 우리도 강지 효과를 걸고 되죠. 이동 속도가 꽤나 빠릅니다. 이거 이동 속도 버프 걸면 이동속도 버프를 걸면 꽤나 이동속도가 빨라져서 납도 안 하고 계속 뛰어다니, 계속 걸어다닐 수 있어요. 이래도 속도가 꽤 빠름. 하지만 일단 체력 채우고 공격이 튕기지 않음. 다시 말해서 심한이 자도 심한 걸리는 거예요. 심한. 강효과 떨어지. 그냥 공격은 단순해요. 이게 지금 계속 공격할 때 거의 세모만 누르거든요. 이게 세모고 이게 동그라미, 이게 찌르기 별로라서 이게 안 씁니다. 지금 혹시 다른 게 있을 수도 있는데 둘 동시에 누르면 이거 버프 좀 걸고 이런 식으로 구르면 멈춥니다. 제일 약 한 번 먹고 9번. 9번은 다 안 들어가나? 아, 이제 잡읍시다. 이야! 아유, 굴렀는데 별 의미가 없네. 약. 아유, 안 돼. 쎄, 저거 쎄, 여기서는. 방지 효과 떨어지? 어우씨. 방지 효과를 걸려야 했는데. 도망간다. 쫓아갑시다, 마지.
있네. 한번 포획해봅시다. 이제 포획하면 됐어. 함정 유도 됐다. 하나 끝. 잡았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네요. 람프 그 기본적으로는 도스람포스 친구라서 마비 걸린다는 것 빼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은 몹입니다. 지금 들고 있는 수렵피리도 이게 기본 무기고요. 이 수렵피리가 서드랑 다르게 기본적으로 공격하기 전에, 싸우기 전에 미리 버프를 들고 들어가서 공격할 때는 계속 싸우는 그런 느낌이라서 조금 다른 느낌일 겁니다. 그래서 수렵피리도 많이 해보세요. 재밌어요. 뿜뿌빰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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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뿌 뿜뿌빰빠.